아빠, 간... 아빠, 필리핀이지? 네. 60표 달성, 60표 채널, 채널 60표 달성했습니다. 아빠, 자? 어, 그래. 이게 아빠가 맛있어? 네. 했어? 네, 아빠. 가자. 아빠 좋아? 네, 아빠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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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음. 핸드폰 지내 음. 거야, 내 꼬. 엄마, 이게... 못해... 해. 왜? 엄마, 이거를 해봐... <laughs> 엄마, 따라했어 <딸아였어? 웃음>